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옥채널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에 아주 귀한 선인장이 들어왔습니다. 이 선인장입니다. 이 선인장이 봄에 피는 봄꽃이고요. 빨간 꽃을 피는데 한 이십 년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선인장이 아, 어떻게 들어왔냐고요? 네, 여기는 이 선인장은 우리 단골로 다니시는 손님께서 가져오셨어요. 이 선인장을 가져오셔가, 와, 우리 집에서 이거 며칠만 더 있으면 말라 죽겠다 그러면서 이 그 여기서 잘 키워서 우리 선인장처럼 아주 싱싱하게 한번 키워서 키워보라고 가져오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래서 깜짝 놀랐죠. 이렇게 예쁜 꽃을, 어머나 이렇게 예쁜 꽃을 갖고 오셔서 너무너무 예, 정말 반갑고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키워볼게요. 예, 그래서 너무 고마워서 저도 저희 집에 있는 선인장을 하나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꽃은 제가 잘 키워보려고 받아서 이렇게 예, 우리 선인장하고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우리 선인장이 이쪽에 있는 선인장이 저희 집에 기존에 키우고 있는 선인장이고, 이 선인장이 똑같은 선인장입니다. 같은 종자입니다. 같은 종자인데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어머, 너무너무 달라요 지금. 그리고 우리 이쪽에 제가 키우고 있는 선인장은 목대를 보시면은 약간 새파란색이 나죠. 목대를 보시면 이렇게 새파란색이 약간 납니다. 이제 묵어 있기 때문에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꽃이 피고 있는데 꽃이 피어서도 윤기가 살살 돌면서 이렇게 잎장이 엄청 두꺼워요. 지금 우리 선인장은 두꺼우면서 하나같이 지금 이렇게 싱싱하답니다. 지금 꽃이 피고 다 지었어요. 지고 이제 이제 몇 개 남은 꽃이 이렇게 남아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이렇게 지금 새 잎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네, 그런데 이쪽에 손님이 가져오신 선인장은 아우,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어요. 이 목대를 보시면은 지금 병이 들었어요. 목대가 병이 들어있고, 또 여기 이 잎장을 보면은 너무 얇고 지금 이제 쪼글쪼글하게 이렇게 정말 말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같이 꽃은 정말 폈어요. 그래서 내가 세상에 꽃 피느라고 얼마나 힘들었겠노. 이 상황에서 꽃이 피느라고 얼마나 힘들었겠노. 아우, 빨리 지금 꽃도 따주고 잎도 따주고 정말 이렇게 응급, 응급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치유를 해가면서 얘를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지금 잎이 쪼글쪼글해졌어요. 이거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너무 지금 잎이 지금 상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보면은 이게 이제 바이러스가 걸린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래서 얘들이 살아날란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입장이, 목대가 이렇게 지금 이 선인장하고 너무 다른, 달라도 다르잖아요, 지금. 그래서 얘들을 정말 잘 키워서, 예, 그 손님이 오시면은 이렇게 제가 키우고 있어요 하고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아, 그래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 이거 선인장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예, 그래서 제가, 예, 정말 그 응급조치를 했습니다. 응급조치를. 예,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구바이러스 약입니다. 이게 쿠팡에서 들어가시면 이 약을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촉진제입니다. 촉진제. 밝은 촉진제도 되고, 지금 뭐, 저 토양 개선도 되고, 이제 생육 능력 향상도 되고, 참 좋은 이게 촉진제 약인데, 이제 두, 제가 그래서 이 두 개를, 예, 섞어서 조금씩 여기다 섞었어요. 이 물에다 섞어서 제가 많이 뿌려줬습니다. 지금 아까 오자마자 다 뿌렸어요. 지금 이거 지금 바이러스 약을 뿌렸는데, 예, 촉진제하고 같이 섞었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밑에다가 영양제를 지금, 예, 지금 녹았네요. 지금 녹아서 영양제를 지금 제가 얼른 주고 물을 좀 줬답니다. 그래서 얼른 정말 응급조치를 했어요. 이 선인장 바로 와서. 그래서 이제 많이 뿌려주고 이제 마른 상태입니다. 지금 거의 뭐 물기가 마른 상태인데, 그래도 이대로 나누면은 안 됩니다. 이대로 나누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얼른 잎, 잎을 따고 꽃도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이대로 나누면 얘들 꽃 피느라고 영양분이 얘한테 가기 때문에 더 말라서 얘가 금방, 아, 이거 죽을 수가 있어요. 말라서 죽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르잖아요. 지금 똑같은 선인장인데 이렇게 지금 다르기 때문에 이 선인장을, 예, 손님께서 아, 영양제도 한 번도 안 줬답니다. <laughs> 한 이십 년 동안 키울 동안 그냥 영양제는 안 주고 잎은 좀 따줬다고 하더라고요. 키가 큰 게, 예, 싫어서 잎은 좀 따줬는데 영양제도 안 주고 분갈이도 안 되고, 그래서 이 선인장을 분갈이도 해야 됩니다. 분갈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분갈이 하면 죽어요. 이거 정말 죽어요. 여기는 이런 상태에서 분갈이 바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거는 꽃 따주고 잎 따주고 이거 치유를 좀 해서 영양제 듬뿍 주고 치유를 한 다음에 약간 싱싱해질 때 그때 그 분갈이를 해줘야 살지, 이대로 분갈이 들어가면 절대 안 삽니다. 죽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이 선인장을 잎하고 지금 잎장 따주고 꽃 따주고 이게 다듬어 줄 겁니다. 다듬어 주고 아까 저 영양제를 그 바이러스 약을 이 약을 많이 뿌려줬어요. 그래서 지금은 안 뿌려도 되지만은, 예, 그리고 이제 잎장 다 따고 한번 살짝 또 뿌려주고 제가 한참 이제 그 얘가 싱싱해질 때까지 기다리다가 그때는 분갈이를 하겠습니다. 분갈이 하면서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럼 이제 잎을 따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잎을 여기서 한 두 마디 지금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아깝다고 이거 붙여놓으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거는 이거는 꼽아놔도 잇꽂이 해도 잘 안 살 것 같아요. 지금 잎이 약간 이렇게 쪼글쪼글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일단은 제가 이제 봐가면서 두 개나 한 개씩 따겠습니다. 이런 거는 뭐 많이 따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다 알았게 따줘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이거 꽃 피느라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래, 세상에 꽃 핀다고 지금 얘들이 많이 몸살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른 얼른 제가 버덕버덕 따겠습니다. 이제 봐가면서 두 개 내지 한 개씩 딸 거예요. 예, 너무 쪼글거린 거는 두 개씩 따고 안 그런 거는 하나씩 따주고 그래도 되는데, 와, 여기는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잎이 다섯 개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 딸 겁니다. 이거는 예, 묵은둥이만 이렇게 나눠놓고 이렇게 따주면은, 아이고, 이거 봐가면서 이렇게 다 따야 됩니다. 이거 세상에나 영양제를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줬다 하니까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영양제를 그래 안 줄 수가 있나 그러면서 그랬더니, 아이고 그냥 베란다에다가 갖다가 그냥 놔놨어요 그러는 거야. 물만 한 번씩 주고 대다보지도 않았대요. 바빠서. 이제 일 다니시고 그러니까 이제 바빠서 시간이 없었나 봐요. 그래가 예, 얘를 이렇게 갖고 올 시간이 없었다고 합니다. 대다볼 시간이 없었다고 그랬는데, 이 꽃은 펴 있는데 다 이렇게 그 쪼글쪼글 그래서 정말로 이러다가 얘 이제 죽으면 어떡하노 하면서 예, 저희 집에 갖고 오셨어요. 그래서 아이고 고맙기로 고맙죠. 정말 고마워요. 정말. 그래 제가 이제 얘를 살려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죽어가지 않고로 이렇게 열심히 치유를 해서 아주 건강하게 우리 선인장처럼 통통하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도 꽃 펴갖고 왜 주글주글 하잖아요. 그러면 가만히 놔놓으면 안 됩니다. 빨리 따줘야 돼요. 쪼글쪼글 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이렇게까지는 노랗지는 않겠죠. 예, 퍼뜩퍼뜩 이렇게. 음, 아이고야, 이거 얼른 얼른 따주고 치유를 해줘야 우리 선인장이 잘 커야 될 텐데. 그래서 아주 통통하게 키워갖고 그 손님 오시면은 와 이렇게 키워놨다고 하면은 좋아하시겠죠. 예, 그래서 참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야, 많이 따진다. 키가 작아졌어요. 이제 키가 작아지고 있네요. 그죠? 키가 작아져도 이거 막 아낌없이 따내야지 얘를 치유가 되지, 안 그러면 치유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사정없이 따내야 됩니다. 얘를. 꽃은 피면은 참 예쁜데 이 봄꽃 선인장은 키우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키우다가 말라 죽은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말라 죽은 선인장들이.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발, 가재발 선인장이나 원종 저 게발 선인장은 괜찮아요. 근데 이 봄꽃이 참 이렇게 키우기가 조금 힘들 겁니다. 그래도 저희 집에는 저 아파트에 있는 거 다 탱글탱글하고 아주 싱싱하게 다 잘 키워놨어요. 좀 신경을 써야 이 선인장들이 예, 곱게 자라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예, 대가 이렇게 그 목대도 좀 병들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하, 지금 이렇게 땄어요. 이렇게 꽃하고 잎하고 이름만 따, 땄습니다. 지금 거의 뭐 두 개씩, 예, 두 개씩, 한 개씩 그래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씩 땄어요. 봐가면서 예, 하나 딸 자리가 있고 두 개 딸 자리가, 자리가 있고 그래요. 이렇게 보면 만져보면은 힘이 하나도 없고 축 처진 거는 다 따줘야 됩니다. 그대로 놔놓으면 어차피 말라서 죽기 때문에, 쪼글쪼글해지기 때문에 안 따주면 안 됩니다. 이거는. 와, 아깝긴 아깝다. 이렇게 다 따주려니 쪼글쪼글해졌어요 지금. 근데 이 선인장은 지금 잎 딴 거는 잎꽂이가 안 됩니다. 너무 쪼글쪼글해서 잎꽂이가 안 돼. 어머, 너무 작아졌어요 키가. <laughs> 그래도 좀 탄탄하게 보이죠? 탄탄하게 보이는데 이제 속도 지금 노랗고 여기에 비해서 좀 노랗고 그래요. 이거 정말 치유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손님이 갖다 주셨는데 치유를 아주 튼튼하게 해놓으면 얼마나 기분 좋아하시겠어요. 그래서 아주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거는 뭐, 이런 거는 조금 말랐다 이렇게 쪼글쪼글한 건요 있잖아요. 이거는 정말 뭐 아까워서 어떻게 하지 마시고 무조건 따내야 됩니다. 그래야 얘들이 목대부터 살려놔야, 또 목대가 건강해야 얘들이 또 새 잎이 나오면서 건강해지기 때문에 이런 거 뭐 절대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무조건 막 따줘야 돼요. 이거 약간 잎장이 얇은 건 다 따줘야 됩니다. 아, 금방 땄는데도 또 따주고 있어요. 지금 잎장들이 또 얇은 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거는 붙여놔봐야 아무 쓸모가, 쓸모가 없습니다. 이꼬지도 안 되고 이런 거는. 그래서 만져보고 이게 좀 말랐다 싶으면은 막 따줘야 돼요.
와, 세상에 키가 이렇게 작아졌어. 아이고 세상에나. 이제 다 땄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이마이 땄습니다. 아주 많아요 이거. 아주 막 거의 다 땄습니다 이거. 예, 이거 다 땄는데 이 꼬지도 되지도 않고 이거는 버려야 돼요. 이거는 말랐어요. 완전 잎장이 말라가고 쪼글쪼글해졌어요 이거 지금. 예, 여러분들 어떠세요? 이렇게 건강하게 자랄, 자랄 것 같지 않나요 지금? 자, 그럼 약을 한번 더 뿌려 드릴게요. 자, 이렇게 목대에 붙어서 흙도 뿌립니다. 흙 있는 데도 뿌려주고, 목대 아주 중요합니다. 이거 목대도 뿌려줘야 돼요. 이거 약을. 이게 밑에까지 바이러스가 걸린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바이러스 약하고 촉진제하고 섞어서 뿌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물하고 희석을 해야 됩니다. 이게 그냥 바로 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물을 한 거에다가 아까 많이 뿌려서 좀 작아졌는데 물 많이 주고, 얘들은 아까 약통으로 반 컵씩 조금씩만 넣으면 됩니다. 이거 그래가 같이 희석해서 이렇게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이래서 바이러스 약만 뿌려주면은 잘 살아나더라고요. 제가 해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이 바이러스 약을 뿌려주면 됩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또 해옥채널에 오셔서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릴게요. 항상 또 좋은 영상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 여기는 이 말을 안 했네 내가. 이 그 선인장은 금방 분갈이를 안 할 거예요. 이대로 놔놨다가 지금 이제 잎을 다 따줬으니까 얘가 잎장이 아주 얇으니까 이대로 여기에서 분갈이를 하면은 얘가 죽기 때문에 얘는 이제 통통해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영양제를 여기 주었으니까 밑에도 주고 그랬으니까 그 기다렸다가 약간 생기가 돌고 통통해질 때 분갈이 할 때 여러분들한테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